이걸 누군가가 좀 강하게 들고 있어서 아 그러니까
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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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허락, 허락을 전화를 해볼까요? <laughs> 여, 여보세요, 아리사 씨 주무시고 계셨나요?
어라, 어라, 어라라.
<laughs> 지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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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지금 방송 중이거든요.
예?
<laughs> 그 진행하기로 한 그 게임 있잖아요. 그거, 그, 그거를 이야기를 해도 될까요, 아리사 씨?
무슨 음,
아니 지금 빨리 자야 될 것 같은데.
<laughs>
<laughs>
무슨 게임 말하는 거예요?
저희 이제
내일 내일 한번 해 보신다고 하셨던.
아, 네네, 됩니다.
됩니다. <laughs>
빨리 자 빨리 자라.
그래, 그래, 응, 그래. 리사 씨 너무너무 감사하고요. 인터뷰 응해, 응해주셔서.
네.
아, 좋은 꿈 꾸세요. 안녕히 주무세요.
네.
<laughs>
아우 씨. 아니.
아니, 아리사 자다 일어났는데?
<laughs> 자셔야지. 그래 왜 단톡 안 보나 했다.
어.